어우, 힘들어. 체조를 여기서 한다는 거지? 빨리 체조하러 가야지. 뱃살을 위하여.
실례합니다.
안녕하세요.
여기가 확진자들의 뱃살을 쏙 빼줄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준다는 체조교실이 맞나요?
너무 잘 찾아왔어요.
우와, 선생님 반가워요.
반가워요. 반가워요. <laughs> 어, 어떡해. 우리 코리아 진짜 확진자가 됐어요.
운동을 열심히 하려고 훌라후프도 준비해왔어요.
너무 준비성이 철두철미하네. 이거는 필요 없어요. 우리 맨손으로 할 수 있는 체조를 할 거거든요. 음악과 우리 몸만 있으면 충분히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할 수 있겠죠?
우와. 네!
네, 우리 복부 지방과 우리 몸 여기저기 붙어있는 지방들을 불태워 볼 거예요. 우리 열심히 해봐요. 코리오와 함께하고 그리고 여러 주민들과 같이 할 거예요. 우리 열심히 해봐요. 화이팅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하나, 둘, 셋!
짧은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지방 덩어리를 좀 분해해 볼까 합니다. 자, 팔꿈치를 옆으로 옆으로 내 옆구리를 자극하면서 자, 우리 몸의 쓰레기통인 림프절을 자극해 볼 거예요. 독소가 제일 많이 배출되는 곳이 림프절이라고 하죠. 팔꿈치로 세게 쿵쿵 자극이 되도록, 몸에서 자극을 느끼도록. 그렇죠. 그렇게 신나게 쾌활하게 명쾌하게 열여섯 박자 한 다음 어깨 삼각근을 이용해서 가볍게 워밍 운동을 해줍니다. 자, 상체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풀어주는 거예요. 괜찮죠? 네. 자, 그리고 나서 다리를 어깨 넓이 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위, 어깨 근육, 어깨가 상승되지 않도록 귀와 멀게 느껴진 상태에서 팔을 위로 쭉쭉 쭉쭉 늘려볼 거예요. 열여섯 박자 늘린 후에 대흉근과 견갑골을 이용한 팔 운동을 옆으로 중심 이동을 하면서 열여섯 박자 해볼 거예요. 자, 손바닥이 바닥으로 가도록. 자, 위로 할 때는 주먹을 불끈 쥐고 위로, 어깨에 힘 뺀 상태에서 팔과 발끝과 팔이 쭉쭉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몸을 늘려줄 거예요. 자, 옆으로 팔을 피는 동작에서는 가슴을 활짝 열고 열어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. 그래서 근육을 튼튼하게 단련시키는 동작으로 옆으로 중심 이동을 하면서 열여섯 박자 해주는 이 번 동작. 삼 번 동작, 내복근과 외복근을 트위스트 자극해주면서 내장 지방을 불태워 볼 거예요. 자, 팔꿈치가 다리에 콕 안 닿아도 되지만 배의 코어의 힘으로 다리를 들을 수 있는 만큼 들어줘야 큰 근육이 운동이 돼요. 자, 자, 이렇게 깔짝깔짝 운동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?
큰 가동 범위를 이용해서 큰 근육을 제대로 써주는 동작을 할 거예요. 코리요, 팔꿈치가 이렇게 모여있으면 될까요? 안 돼요. 크게 확장한 상태에서 동작을 실시할 거예요. 이게 세 번째 동작. 네 번째 동작은 중심 이동을 하면서 어깨 쭉, 다리 쭉. 그렇죠. 팔과 다리를 최대한 위쪽으로. 자, 내 몸이 위로 쭉쭉 늘어난다. 하나, 둘, 늘어난다. 하나, 둘, 위로. 그렇죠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 반복을 할 건데 일 절 끝나고 이 절 동작에서는 자, 마치 걸으면서 똑같은 동작을 실시해 볼 거예요. 괜찮겠어요?
네.
음악 통해서 함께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좋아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깨. 자, 위로 쭉, 쭉, 위로. 가슴 펴서 옆으로 활짝 열어요. 자, 복근 트위스트. 자, 마지막 동작. 하나, 둘, 위로 늘리고 쭉. 그렇죠. 위로. 이 번 들어갑니다. 마치. 어깨 서클. 자, 위로 늘릴게요. 위로, 위로. 옆으로 가슴 펴고 활짝 열고 복근 트위스트. 자, 마지막 동작. 하나, 둘, 위로 쭉. 위로. 하나, 둘, 쭉. 다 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짠! 동작은 간단하고 쉬울 수 있지만 충분히 유산소 운동이 되고 아마 지방을 태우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